Textile and fabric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So this is 실버에듀넷. 어, 회사 소개부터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실버 에듀넷이라고 어, 시니어 교육 자료를 만드는 컨텐츠 제작하는 시니어 어, 실버에듀넷 어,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케어런이랑 효톡을 만들어서 케어런에서는 그 어르신들이 인지 훈련을 할 수 있고 치매 예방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들어 있고요.
네네.
그다음에 프로그램을 태블릿에 탑재해서 어, 와이파이 환경이 없는 데서도 영상이나 미디어를 어르신들이 볼 수 있게 지금 개발되어 있습니다.
혹시 오늘 가지고 계신 어, 어, 그 제품을 직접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네, 이쪽인가요?
여기 보시면은 효톡이라고 저희 시니어 알림장이에요. 네, 시니어 알림장은 이제 장기요양 기관에서 장기 그 어르신들 보호자분하고 기관이랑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앱이고요.
네.
네, 그 어- 앱을 통해서 기관의 공지사항, 그 다음에 어르신 활동 내역, 그 다음에 그 기관에서 이렇게 필요한 장기요양 급여 일지 등을 앱을 통해서 보호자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오늘 효톡을 설치하시면은 저희 룰렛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룰렛 돌리시면 선물 드립니다. 네.
Oh, should I? Okay, so I'm gonna just turn this roulette to see what I'm gonna get. Uh, it's a puzzle, right?
와우! 네, 퍼즐, 퍼즐 주셨어요.
<laughs> 퍼즐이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Ah, that's amazing.
퍼즐, 퍼즐 하나 주세요.
All right. So they've got this uh, application over here that you can download from App Store or Google Play and install it. Wow, 감사합니다. <laughs> This is oh my, that's amazing. All right. So what else do we have over here? 네.
아, 네. 저희가 만든 두뇌 건강 브라보라고 월 교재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교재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각각 월별로 인지 교구가 하나씩 만들기 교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집에서도 편하게 이제 인지 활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교구도 이렇게 만드실 수 있고요.
네.
저기 보시면 그 칠판에 저희가 활동지를 넣어놨어요.
네네.
들어가서 해보시면은 이렇게 문제를 푸실 수 있으세요.
아, 네.
네.
한국에서는 혹시 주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어떤 어, 고객들인가요?
음. 네, 이 인지 교재는 저희 그 복지관의 어르신 돌봄센터나 그다음에 장기요양기관의 주간보호센터 그리고 요양원, 요양병원 이런 데 기관에서 구매하셔서 어르신들하고 같이 활동을 하시는 인지 프로그램으로 활동하고 계세요.
네.
네, 이쪽에 네.
혹시 숨은 단어 찾기 한번 해볼까요?
네.
Alright, so let's get inside. I'm gonna see if I can get anything right. Alright.
자, <laughs> 자, 자, 이 펜으로 이 단어들을 이 네모칸 안에서 찾아주시면 돼요.
한국어를 믿어보고 <laughs> 하겠습니다. So, 네. 네. Alright, so oh my gosh, it's difficult.
자, 우산. <laughs> 우산.
어렵네요.
첫 번째 줄, 우산.
우산이요? 아, 우산.
첫 번째 줄.
위에 어 <laughs> 손수건
아, 우산. <laughs> 손수건.
가로 여기 대각선 힌트가 대각선.
대각선, 이 대각선.
네. 손수건.
손수건. I I can see 손.
오, 어,
아, 손수건.
손수건.
<laughs> There you go.
<laughs> 빗자루.
All right. 빗자루. 아하, the the words are here.
빗자루.
저 이 방금 봤어요.
아, 그랬구나.
빗자루.
빗자루.
빗자루 and 드라이기.
드라이기.
All right, I'm getting so fast at it.
와.
All right, so uh, as uh, oh, there you go. Thank you so much. So as a brief explanation to what we just did, this one is for cognitive, um, uh, you know, a recovery for everyone who's getting dementia uh, development. And we have an, an other stuff over here. 혹시 이쪽에는 어떤 기능일까요?
아, 네. 이쪽에는 저희 그 실버에듀넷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 중에 어르신들이 제일 재밌어 하시는 게 이렇게 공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미나 호랑이를 색칠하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공을 간단하게 올리셔서 이렇게 통통통통 치면서 네, 재밌게 이제 인지 프로그램 수업을 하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리고 집에서도 간단하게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간단한 움직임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박람회에서 구매하시면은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네, 사가시고 계세요.
네. 어, 정말 좋습니다. 선물 정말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lright.